방금 전에 그 두루보 같은데? 아, 뭐야? 야, 이상해씨다, 이상해씨! 아, 구구 비켜! <laughs> 왜 앞으로 안 가지나 했네. 야, 언제부터 나랑 싸움을 하고 있었던 거야? 나도 모르게 뒤에서 기습하려 그러던 거야? 뭐야? 이상해씨, 이상해씨, 으쌰! 이상해씨까지 따세! 9마리. 마지막 한 마리는 뭘로 장식해드릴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러고 보니까 이거 막 지하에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광물 같은 거는 또 쓸 데가 있는 건가? 한 번도 안 써봐서 모르겠네. 이거 깨비드릴조도 되게 좋다고 들었는데, 깨비드릴조도 옛날에 제가 그 닌텐도로 포켓몬 할 때 친구가 줬거든요? 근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 연속 지르기가. <laughs> 얼마나 여러분들이, 근데 연속 지르기가 약간 노멀 타입이라서 약간 쓰레기처럼 보이는데 써보니까 좋아요. 이게 레벨빨로 밀어붙여서 그런가? 그때 100레벨짜리 받았거든요, 친구한테. <laughs> 아, 레벨 때문이겠죠? 아무래도 연속 지르기라는 스킬이 좋은 건 아니겠죠? 자, 이제 마지막 한 마리인데, 마지막 한 마리가 정말 자신의 정체를 밝히질 않네요. 로켓단처럼 풀포켓몬 벌레 포켓몬 어딨냐? 하고 딱 부르면은 풀포켓몬 벌레 포켓몬을 부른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나 풀포켓몬? 나 벌레 포켓몬? 이러면서 딱 나와야 되는데, 마지막은 스라크 같은 멋진 애들로 장식하고 싶은데, 랄토스가 풀이, 뭐야, 방금 야 모다피 같은 거 지나갔어. 나의 매의 눈을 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지 마라. 더러운 아니 도대부기. 이 녀석부터 잡아주지. 뭔 소리야? 잡혀라! 오케이. 아, 토대부기가 아니라 수풀부기네요? 수풀부기. 하하! 나뭇잎 뜯어버리기! 예! 미션 클리어! 짝짝짝 짝짝짝 짝짜라 짝짝짝짝짝. 이게 지형을 한번 왔다 갔다 거리다 보면 그 포켓몬들이 리셋이 돼요. 한번 그걸 잘 이용해가지고 방금 전에 모다피랑 토대부기를 결국에 뽑았네요. 하이퍼볼. 뭐야 이거? 레이저 윈드? 우와! 뭐지? 무슨 바람이지? 칼바람인가 이거? 무슨 바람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laughs> 레이저 윈드? 어? 이거 기술 나중에 검색해봐야겠다. 그 다음에 배울 수 있는 애들한테 한번 배워봐야지. 차오꿀은 날개가 없으니까 윈드 같은 건 못 쓰고. <laughs> 아깝네. 자, 이제 한번 집으로 돌아가 볼까요? 와, 나 왜 이렇게 많이 왔어? 400 정도 이동했네? 우와. 되도록이면 집 근처에도 그 풀 지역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끝냈으면 좋았으련만 결국엔 아주 멀리까지 걸어와가지고 버그도 발견해보고. 근데 버그가 진짜 여러분들 발견하기 힘든 거 아닙니까? 뭐야 이거? 짜잔. 드래시베리? 뭐지 이거? 뭔가 약간 홍당무 같이 생겼는데? <laughs> 그지 않나요? 얘도 나인테일 얘도 꽤 좋은데. 이거는 먹이는 건가? 한번 먹여볼까? 차오꿀 먹어봐.
아, 진이게 하는 거구나. 이제 전투 중에 한번 그냥 막무가내로 먹는 거군요, 한번. 그런 건가? 모르겠다. 누구를 친구로 맞을 건지 한번 생각해볼까? 기왕이면은 물 포켓몬 한 마리랑 비행 포켓몬 한 마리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죠? 비행 포켓몬으로는 리자몽이나 그 누구죠? 보만다나 뭐 전설의 포켓몬도 괜찮고요. <laughs> 아, 이 미션 홍덕표님께서 주신 미션 멋진 종아리라는 미션 드릴게요. 차옥골 진화시키기. 아, 이게 아니군요. <laughs> 이게 아니라 김민서님께서 주신 미션 풀 벌레 포켓몬 10마리 잡기, 이상한 사탕 5개 새 러닝 슈즈에서 이상한 사탕 10개로 변경한 미션 클리어 했습니다. 짝짝짝. 자, 우선은 곡괭이를 뜯어서, 아, 우선 집에다가 아이템 정리부터 싹 해놓읍시다. 여러분, 집의 지하에는 이렇게 <laughs> 아이템을 넣을 수 있는 창고가 마련이 돼 있었습니다. 모르셨죠? 저도 몰랐습니다. 아, 그리고 규토리도 다 심어놓고. 됐다. 거의 색깔별로 다 심은 것 같은데 김민성님께서 주신 미션 모두 클리어했기 때문에 이상한 사탕 10개 보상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차옥굴한테 이상한 사탕 10개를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Take Down? 오, 대박. 스모그 버립시다. 스모그가 굉장히 명중률이 낮아서 <laughs> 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거든요. 뭐지? Heat Crash? The greater the damage. 뭔가 더 타겟을 정하고 때리면 더 강하게 해주는 그런 건가? 뭔진 모르겠지만 롤아웃을 버릴게요. 버리고 다음은 Assurance. 데미지가 꽤 높네요. 불기술 하나 배울 것 같긴 한데 이거 버릴게요. 아, 잠깐만. Arm Thrust 아니야. 얘가 격투인데 격투 기술을 버릴 순 없잖아요? 그죠? Heat Crash를 한번 검색해보고 버릴게요. 아, 상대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데미지가 훨씬 더 많이 들어가는 기술이네요, Heat Crash가. 이건 좀 애매하니까 Heat Crash 버릴게요. 어, 뭐야! 우와! 와? 차오군이 evolving! 언제나 보는 건데 <laughs> 진화할 때마다 이게 무지개색으로 입자가 퍼져나오는 게 정말 멋있네요. <laughs> 진화다! 연무왕! 아, 아니 아까부터 뭐 보라색 조그만 게 막 콩알만한 게 기어다닌다 싶었더니 이 자식이 연무왕으로 방금 진화한 우리들한테 싸움을 걸어. <laughs> 오케이, 바로 쓰러뜨려주고요. 오케이, 연무왕으로 진화도 성공하면서 홍덕표님께서 주신 멋진 종이나라님 미션 드릴게요. 하트 하트 하트. 미션 차옥골 진화시키기, 보상 하이퍼볼 5개, 이상사탕 10개, 새 러닝 슈즈. 이거를 성공했습니다. 미션을 주신 홍덕표님과 김민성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미션을 또 하나 클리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딱딱딱딱. 이상사탕 10개, 하이퍼볼 5개, 새 러닝 슈즈까지. 따라라라따라. 이거 한번 신어볼까요? 짜잔. 우후! 75%나 빨라진 이동 속도로 포켓몬이 위급할 때마다 포켓몬 센터로 달려가기 위한 작전이. 이건 좀 아껴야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미션 2개는 모두 다 클리어했고요. 이제 하이퍼볼 5개로 남은 시간 동안은 새 친구를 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친구를 적어도 한 명은 구해보자. 아까 거기로 가가지고 마기라스 잡아봅시다. 마기라스. 에버라스. 여기서부터 거기까지 가는 동안 비행 포켓몬 그 플라이곤 아래 거를 잡아봅시다. 플라이곤 아래에 날개 달린 애벌레 있죠? 그 녀석을 잡아보도록 합시다. 야, 저거 가지장군 아니야? 저 녀석이라도 잡아볼까? 물을 갖고 싶었거든요? 렙 몇? 38! 잡아볼만한데? 기술이 뭐가 있지 내가? Take Down으로 좀 때릴까? 야, 덤벼!
Take down! 우후! 잠깐만. 야, 그거 세다야. 잠깐만. 악공격. 아, 효과 되게 별로야. 잠깐만. Take down! 제발! 가방, 볼, 하이퍼볼! 잡혀라! 가재장군! 여기서 실패하면 우리 영왕이가 죽어요! Yes! 잡았다! 가재장군! 야호! 포켓몬 센터에서 이제 치료하고 우리 새롭게 생긴 가재장군을 만나보도록 합시다. 야, 이렇게 한 방에 친구를 잡다니 대박인데요? 그리고 그 꼬링크 멋있게 생겼잖아요. 진화 다 하면. 걔도 친구로 좀 잡고 싶고 포켓몬볼 엄청나게 사가지고 친구 많이 만듭시다. 이번 시리즈는 포켓몬 친구 많이 만들기로 해야지. 그래, 이번 화 제목은 나는 친구가 적다로 해야겠다. <laughs> 오케이, 갑시다. Go go go! 야, 이거 텅구리다. 텅구리가 노멀이었죠? 노멀이면은 격투 스킬이 굉장히 잘 먹히니까 Arm Thrust로 때려줬는데 데미지가 별로 달지가 않네요. 응? 잠깐만, 많이 다네? <laughs> 완전 많이 다네? 플레임 차지! 이걸로 때려잡아야겠다. 빠세! 오케이! 뼈다귀 얻었고, 이제 사막지역에서는 가재장군을 좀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가재군에서부터 진화하는 걸 봐야지 재밌었을 텐데. 뭐야 저거? 뭐야? 헐. 야, 진짜 완전 처음 보는 건축물이다. 우와. <laughs> 뭐야 저거? 가볼게요. 헐. 야, 저 위에 저거 있는데? 램프라? 글라이더인가? 아, 아니구나. 호크아이구나. 아, 호크아이래. 아, 나 왜 이래? <laughs> 아, 나 왜 이래? 그 찌르모드가 찌르모드. 아이씨, 왜 이래? 아, 얘네들이 많은 거구나. 그 악 포켓몬 악. 한 명씩 가재장군으로 쓸어볼게요. 가재장군 근데 물기술이 있었나? 버블빔! 와우! 한방! 뭐야? 램프라. 잘못 날렸땅. 오케이. 램프라. 78레벨. 잠깐만, 도망쳐요! 와우! 야, 이 무서운 녀석. 야, 무슨 레벨이. 야, 그렇게 높으면 어떻게 잡니? 그거 무섭게 조금 약해져라 좀. 무마직? 야, 여기에 전설의 트레이너가 많이 있는 곳이네요, 여기가. 나중에 레벨 높여가지고 여기 좌표 찍어놓자. 잠깐만. 좌표 어떻게 찍지? 오케이. 집에서 그리 멀지도 않고. 뭐야 이거? 아, 잠자리. 얘 이름이 뭐지? 왕자리? 자, 왕자리. <laughs> 뭐야, 목소리 완전 잠자리 같아. <laughs> 잠자리라고 완전 티내고 다니는데? 오케이, 슈퍼볼 한번 던져볼게요. 아이고, 안 잡히네. 그래도 레벨 낮으니까 조금 야생에서 놀라고 내버려 둡시다. 얘는 뭐지? 펠리컨 같은 거. 얘는 좀 잡을까? 아니야. 오! 너. 내가 잡는다. 일로와. 플레임 차지! 자, 그 다음에 뭘로 때리지? Arm Thrust! 아! 아니, 그 Arm Thrust 한 방에 그 반피나 있으셨는데, 예? 너무 쉽게 죽는 거 아니야, 진짜 애들? 뭐야? 윈디? 윈디는 불 아닌가?
야, 여러분 윈디 불이죠? 가지장군으로 바꿔서. 어우야, 가지장군 피가 많이 없어가지고. 아우야! 너 왜 이렇게 공속이 빨라? 오케이, 나이스. 파치리스? 아, 얘 또 뭐 이상한 거 이렇게 뽑냐? <laughs> 아니, 저기요, 뭐 이상한 포켓몬 뽑지 맙시다. <laughs> 버블빔! 버블빔 한 번 더! 버블빔 한 번 더! 그렇지! 야, 이거 레벨이 상당히 높았는데 <laughs> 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야, 포켓몬 치료센터가 어디 있죠? 요 근처에 치료센터가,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라프라스다! 라프라스 잡아야 되는데. 라프라스 잡아야 되는데 아까 전에 뭐야, 번개 포켓몬 그거 잡았으면은, 아, 잡을 수 있는 건데. 아, 냉동빔! 냉동빔이 떠나간다. 안돼! 안돼! 내 냉동빔. 어, 뭐야, 이거 마릴리 아니야? 어, 뭐 이렇게 귀여워. 아이고, 라프라스 사마. 라프라스 사마. 멀리 가지 말아주시옵소서. 뭐야, 가지장군으로라도 때려가지고 좀 피 깎아서 잡아보자. 포켓몬 친구들 중에서 괜찮은 애들 많네. 야, 어디가? 가지마! 맞추고 만다! 안돼! 방향은 정확했는데. <laughs> 안돼! 라프라스야. 어, 유턴? 설마 내 쪽으로? <laughs> 안돼, 좌회전. 에이씨, 못 잡겠다. 이 녀석이랑 싸움이나 할게요. 찌리리공 버블빔! 버블빔! 우와! 네! 야, 이거 큰일 났다. 찌리리공. 오케이, 레벨업 했고요. 유니란? 유니란은 에스퍼 계열인데 에스퍼가 악에 약했었나? 오케이, 악이 에스퍼한테 잘 먹힌다. 오케이, 한방! 우호! 대박 잘 꺼냈고. 야, 아말도는 <laughs> 화석 포켓몬 아니야? 얘는 플레임 차지로 때려잡아볼까? 아우, 야, 잠깐만, 야, 큰일 났다. 아, 잠깐만. Takedown. 아, 완전 효과 완전 별로. 플레임 차지 제발 급소! 급소로 때려주세요. 안돼! 안돼, 여보아. 야, 처음에 가지장군을 낸 게 큰 실수였다. 거기서 한 방 맞고 진짜 반피 정도 달았을 때 뺐어야 되는데 <laughs> 안 빼고 그냥 싸우다가 결국엔 내가 먼저 죽어버렸네. 한 마리가. 뭐야, 머리가 초록색이야. 멋있잖아. 어, 뭐 의사 선생님 여기 있네? 당신 햇빛 좀 많이 받아야겠군요. 뼈에 좋잖아요. 알죠? 네, 다음 환자. 하, 정말 바쁘군. <laughs> 뭐야? 우와, 한글 패치가 돼 있네요? 이게 한글 패치가 돼 있는 사람이 있고 안 돼 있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뭐야? 여기 있던 아까 전에 그 트레이너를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구만, 여기 있구만. 뭐야? 다른 사람이 됐어? 야, 피부가 바뀌었어. 그 사이에 선탠했냐? 렙 몇이에요? 33! 오케이, 적당하다. 또도가스 버블빔! 한 번 더 버블빔! 오케이, 레벨업. 어? 어둠이다. 리어 버리고 질뻑이.
질퍽이는 뭐지? 버블비 한번 때려볼까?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의외로 잘 먹힙니다. 효과는 굉장하지 않지만. 아! 그렇다면 나이트 슬래시로 사삭! 하하하하하. 질퍽이 들어가라. 암나이트. 암. 나이트 슬래시로 때려볼게요. 오, 야! 야, 나이트 슬래시 완전 세잖아! 가드장군 완전 폭력배 아니야, 이거? 깡패잖아, 깡패. 잠깐만. 전기는 불로 때려야지. <laughs> 위험할 뻔했다, 야. 한 방 맞으면 가재장군 죽을 뻔했어. 이번에 플레임 차지로. 오케이. 야, 이거 트레이너가 대박! 경험치 대박 많이 줘요. 막 1000씩 줘! 한 마리에. 야호! 가재장군 40레벨에 연무왕 37레벨까지 레벨업 짝짝 해버렸고요. 오, 대박. 대박, 대박. 야, 갑자기 트레이너가 이렇게 나와주니까 레벨업이 확실히 빨라지네요. 그죠? 네, 여러분들 지금 보니까 시간이 다 됐네요. 어쩔 수 없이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화에는 이제 새로운 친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재미있는 미션을 주신 홍덕표씨와 김민성씨에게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 화에도 재미있는 미션 댓글 부탁드리면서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규토리들아, 다음에 만날 때는 저기 저 세계수만큼 자라 있어야 한다. 알겠지? <laughs> 알겠지? 자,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 네. 안녕.